UFC 최악의 반칙녀 프리실라 카쇼에라, 별명 좀비걸. 외모는 진짜 테토녀 그 잡채인데 초크당해서 질 것 같으면 그냥 대놓고 눈을 후벼 파버립니다. 엄지손가락으로 상대 눈을 실명시킬 기세로 이렇게 더러운 플레이를 즐겨하지만 빠따는 상당히 강력해서 난타전을 선호하는 화끈한 성격. 상대는 UFC 최초 파나마 출신 여자 파이터 라 판테라. 판테라는 먹잇감을 정밀하게 덮치는 한 마리 흑표범처럼 기술적인 우위를 바탕으로 상대를 사냥합니다. 좀비걸이 투박하게 밀고 들어오자 가드로 하나 막아주고 어퍼컷, 레프트, 라이트, 레프트. 무려 밴텀급 여자들이라 이런 콤비네이션 맞으면 바로 KO 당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상대 앞손 가드하면서 흘려주고 어퍼, 레프트, 라이트. 똑같은 콤비네이션에 결국 뚝배기 깨지는 좀비걸. 좀비걸의 순수한 투지는 엄청났지만 방어의 허점이 너무 많았고 감정적인 기복도 커 보였습니다. 등장곡도 정찬성과 똑같아서 꽤 관심있게 지켜봤는데 최근 전적 1승 3패로 이제는 UFC에서 다시 보기 힘들 것 같네요.